반갑습니다. 선바입니다. 어, 오늘은 사각벌통 증소 작업 바닥까지 꽉 내려와 갖고 그 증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그 항상 그 축소를 해서 키우라고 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제가 그 낭충병 때문에 몇 년 동안 그 좀 고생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낭충병 때문에 그 위주로 그 하다 보니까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 구독자 및 그 시청자분들도 제가 하는 걸 보시고 그 도움이 되겠다 싶은 거는 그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축소는 아무리 강조를 해도 뭐 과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 이걸 좀 느슨하게 그 해가지고 벌을 키워 보니까 어 낭충병 병이 오는 그 경우가 그 발생하고 해갖고 그 느슨하게 키우면은 그 토종벌 그 이제 이 낭충병하고도 혹시 연관이 있는 것이 아니냐, 그 나름대로 뭐 그렇게 생각을 해갖고 그 항상 그 축소 축소 해갖고 키우려고 하는 나름대로의 그 생각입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축, 벌통을 축소해 갖고 벌을 키워야 된다, 그 강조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낭충병. 낭충병을 조금 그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사실 먼저 그 앞선다고 그 봐야 되지 않을까, 나름대로는 뭐 그리 생각하고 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증소 작업을 하려고 지금 그, 어, 준비를 했는데 가운데 쪽에가 조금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서 증소 작업은 조금 더 있다가 하는 걸로 가닥은 잡아야 되겠습니다. 얘들아, 올라가라, 올라가라, 올라가라. 음, 옳지, 옳지, 옳지. 그래, 오늘은 안 건들 거만. 올라가자. 보자, 보자. 얘들아, 거의 다 내려오긴 내려왔는데, 중간에 쪽에가 다 안 내려와서 다시 뚜껑 닫겠습니다. 얘들아, 진정하고 싸우지 마라. 진정하고 올라가라. 올라가자. 진정해라. 나오지 마라. 에따 건드려 놓으니까 임마들이 열, 열받았구나. 자, 또 한간 연결해보자. 아, 딱 얘, 얘들은 무겁습니다. 보자, 낑긴다. 한번 보십시오. 아, 딱. 자, 이제 천천히, 천천히 들어가라. 이제 열에 조금 있으면 이제 애들이 조금 잠잠해지면 들어가깁니다. 낑긴다. 낑긴다. 들어가라. 낑긴다, 들어가라. 그래, 요리하면 몇 마리 죽는 게 없지. 아이고, 한 마리 낑겼네. 아이고, 미안하다. 어, 바닥까지 내려왔는가 한번 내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바닥까지 뭐 내려왔는 것 같은데, 아, 거의 바닥까지만 내려온 것 같습니다. 얘들아, 한번 보자. 어디까지 짓는 거 한번 보자. 바닥까지 내려왔나? 아이고, 이쁘라. 올라가자. 아, 얘들아, 오빠야 왔다. 한번 올라가 보자. 한번 보자. 벌집이 어디까지 내려왔노? 한번 보자. 아, 딱 뭐 벌집 많이 짓구나. 얘, 그 숯불 딱지도 떨어지고. 아이고, 이제 왕대가 이제 거의 형성이 되는 것 같네. 아, 올라가자.
올라가자, 이제. 자, 한 칸 올려줬구만. 아이고, 좀 무겁네. 음, 자, 얘들아, 보자. 낑긴다. 한번 보십시오. 아, 딱 숯불, 숯불 좀 많이 짓네. 어허, 곧 분봉하겠네. 아, 이거 왕대가 다 익어갑니다. 세기별도, 아, 이 태어났고. 자, 얘들아, 조심, 조심. 조심. 요리 딱 해가 있으면 저거가 조금씩 더 갑니다. 이 벌은 너무 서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옆으로 이제 틀어갖고, 얘들아, 낑긴다, 나온나. 천천히, 천천히. 아, 다 죽은 거 안 보입니다. 천천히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니까. 아, 왕대 행성이, 왕대가 다 익어갑니다. 낭충병 때문에 항상 제가 신경 쓰는 게, 최고로 신경 쓰는 게 낭충병입니다. 어, 딱 초봄에 이 분봉하기 전에 초봄에는 최대한 축소해 갖고 키우는 게, 아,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병 때문에 될 수 있으면, 어, 첫 그 분봉이 그 나기 전까지 증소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. 바닥까지, 어, 내려오도록 놔뒀다가 바닥까지 이제 내려오면은 그때 이제 증소를 한번 해줍니다. 이제 분봉이 나고 나면은 축사하는 걸 조금은 신경을 좀 덜 씁니다.
아, 영상을 찍어 갖고 막 구독자나 시청자분들한테 이 전달하는 게 아, 그 쉽지가 않습니다. 이 지금 이리 하는 방법은 그 영상에서마다 이야기하지만 그 제가 하는 방법이지 이게 다 뭐 내가 하는 방법이 백 퍼센트 맞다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 막 구독자 및 그 시청자분들은 그 제 영상을 보시고 어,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 싶은 거는 한번 같이 따라 하시고, 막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된다 싶은 거는 그냥 한쪽 귀로 듣고 뭐 한쪽 귀로 흘리면 됩니다. 그 저도 유튜브 이 다른 사람들 하는 영상을 쭉 하면서 보다 보니까 저한테 어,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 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도 있는데, 저는 그 우리 이제 선배 유튜버들이나 다른 사람 그 유튜버들이 하는 걸 보고 저한테 도움이 된다 싶은 거는 따라 합니다. 구독자 및 그 시청자분들도 뭐 제 영상을 통해서 아마 조금이나마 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 및 그 시청자님, 제 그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